일본 역사상 가장 무섭고 잔인한 사건이 일어났던 흉가. 천구백오십 년 이 집의 주인이었던 아라이 씨. 그는 어느 날 정신분열증으로 일가족을 전원 전기톱으로 했다고 합니다. 저는 이 사건이 매우 흥미로워 아라이 씨에 대해 조사를 해보았는데요. 재밌는 건 전에 다뤘었던 일본의 금비라교와 엮여 있었습니다. 금비라교는 천구백육십팔 년에 준공되었는데요. 집의 주인이었던 아라이 씨는 댐 건설의 고위 관계자였습니다. 건설 당시 많은 사람들이 사고로 죽었다고 하는데요. 그로 인해 아라이 씨는 매일 귀신이 보인다면서 정신분열증을 심하게 앓았다고 합니다. 분열증이 너무 심했던 탓이었을까요? 그는 결국 이겨내지 못하고 일가족을 전원 우물에 모두 매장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후 이 장소에서는 수많은 귀신 목격담과 큰 사고가 끊이질 않았다고 합니다. 이곳은 일본에서 가장 잔인한 사건으로 기억되는 곳. 일반인은 접근조차 하기 힘든 이 장소. 저는 이 장소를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 입구 초입부터 경고 표지와 낙석주의가 쓰여 있는데요. 산사태 주의로 접근이 안 되는 줄 알았습니다. 다행히 길은 통행이 가능했으나 접근성이 매우 위험했는데요. 보통 이런 곳에서 곰들이 많이 출몰한다고 합니다. 오늘도 곰을 마주하고 싶은 희망에 설렜는데요. 시골이라 그런지 도로 상태가 관리가 안 되고 있네요. 입구에는 꽤 기괴한 글씨들이 적혀 있었습니다. 세월이 많이 지나 알아볼 수는 없었습니다. 마치 공포영화의 한 장면 같습니다. 이 장소는 일본 군마현과 사이타마현의 중간에 위치해 있는데요. 걸어서 조금 이동하다 보니 그 문제의 집을 찾았습니다. 생각보다 큰 사이즈라 기괴했는데요. 원래 이곳은 마을이 있던 장소였지만 지금은 모두 사라지고 흉가만 남아있네요. 이때 바로 앞에 충격적인 게 남아있었습니다. 공개되면 안 되는 장면은 모두 모자이크 처리하였습니다.
응? 모르겠.
바로 앞에 목을 매단 흔적도 있었는데요.
아, 나무에 뭐를 계속 매단 흔적이 있네요.
이곳은 일가족을 전원 전기톱으로 고 우물에 매장했다는 괴담이 존재하는데요. 전 그 우물을 찾아서 직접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 세월이 흘렀다 보니 집은 뼈대만 남아있었습니다. 집이 도중에 무너질까봐 걱정이었습니다. 근처에는 이 흉가 말고는 모두 사라졌습니다. 내부 구조가 굉장히 위험해 보이네요.
근데 걱정인 게 여기가 너무 위험합니다. 여기도 보시면 나무에 이런 못들이 다 박혀 있어가지고 혹시라도 여기 한번 긁히면 바로 파상풍이거든요. 다 있네요, 이렇게.
건물 곳곳에 낡은 못이 수없이 많아 위험했습니다.
네, 오늘 또 고스트하우스, 전 지금 일본에 나와 있는데요. 보시다시피 지금 집이 굉장히 다 무너져 있는데요. 여기가 과거에 일본의 가장 유명했던 사건의 한 장소입니다. 이 가족의 가장이라고 하죠. 일가족을 전부 하고 본인 또한 를 했던 사건 장소인데요. 그 범행에 쓰였던 도구 자체가 전기톱이었습니다. 아까 오면서 영상으로 보셨겠지만 길이 굉장히 험했고 차로는 쉽게 못 올라오는 그런 장소인데요. 또 저도 어렵게 어렵게 산을 타고 올라왔습니다. 터가 여러 터가 있었던 것 같은데 지금은 사건이 벌어졌던 터만 존재하는데요. 혹시 몰라서 제가 전부 수색을 해보았는데요. 선생님이 이때 오실 때는 최대한 안전하게 한번 촬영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선생님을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고스트하우스는 총 열두 편의 시리즈로 방영되며 제가 목숨 걸고 탐험한 장소를 무속인 시점에서도 보여드리는 프로그램입니다.
여기가 원래 과거에 일가족을 전부 전기톱으로 하고 본인도 했던, 네.
자리.
요즘 시간이 지났다 보니까 집터가 이렇게 다,
죽은 귀신들만 있는 게 아니라 여기 산새들, 수기들이 다 모여 있어.
네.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여기 귀신의 집이야. 여기뿐만이 아니라 이 라인 자체가. 그냥 귀신 체험하려면 여기 오면 돼.
여기 못 이런 거 많아가지고 조심하십시오.
오, 그러네.
네, 이거 파상풍 걸려가지고 잘못하면
얘 그래. 솔직히 말하면 일가족 그 원혼들은 이 안에 없어요.
제가 우물을 못 찾고 있어가지고 혹시 뭐 느껴지는 게 있으시면은.
응. 응, 계속 계속
네.
주변을 약 한 시간 넘게 수색해 보았지만 그 우물은 보이지 않았습니다. 혹시 몰라 무속인 선생님께도 부탁드려 보았습니다.
라인인데?
전 무속을 믿지는 않지만 궁금했습니다.
아니 그냥 어, 아니 이, 이 지금 이 선 라인이야.
이 위로 올라가시려는 거예요?
라인을 찾느냐고 여기 올라온 건데 이렇게 지금 이 라운드를 다 돌아. 불빛을 꺼주시면 안 돼요?
오늘도 어김없이 힘들어하시네요. 무속인들 입장에서는 매우 힘든 장소 같아 보입니다.
야, 근데 경치는 좋다.
경치는 기가 막혔습니다.
우물이 어디 있을까? 우물이.
이 근처에 있어.
혹시 우물이 어디 있는지 짐작이 가시나요? 제가 지금 미리 와가지고 찾아봤는데 안 보이더라고요.
이 라인, 이 라인 쪽에 있다는 게, 그게 우물이 보여지는 게
네. 네.
쉽게 찾을 자리가 아니에요. 이게 지금 우리가 육안으로 생각하는 우물이 이렇게 올라와 있지 않아.
네.
우물 하면 올라와 있잖아.
네.
보여지는 거는 이렇게 올라온 우물이 아닌데, 닫혀 있는데
어디 있을까?
묻혀 있어.
우물이 묻혀있다고 하시는데 보통 우물이라 하면 올라와 있는 게 정상이라 전 이때까지는 믿지 않았습니다.
아, 나 아까 피비린내 너무 많아.
왔으니까. 어떠세요?
이때 주변에서 피비린내가 많이 났었다고 하는데요.
어, 피비린내 너무 많아.
저는 피비린내를 느끼지는 못했습니다.
다들 지금 힘들어하시네.
피비린내 나신다고 하는데.
지금 다들 이제 힘들어하셔.
선생님은 결국 자리를 이탈하시는데요.
아, 아,
다른 무속인분들도 같은 증상을 보였습니다. 유독 힘들어하시는 선생님이네요.
나갈까요, 여기는 그냥?
어, 여기 뭐 하지 말자, 여기 하지 말자.
조심하세요.
주변에 낡은 못이 많아 촬영이 쉽지는 않았습니다.
나가는 게 좋겠죠, 여기는. 네, 이거 모셔서 나가죠.
아, 지금 좀 괜찮으세요?
어, 지금 좀 괜찮을 것 같아. 진짜 난 내장이 다 빠지는 줄 알고. 그러니까 이 피비린내 이게 말로 형용할 수 없어. 내가 여태 이 길을 한 사십팔 년 오면서 처음이에요. 이런 느낌을 받는 게.
그...
여기가 건이 많이 난 장소라고는 들었는데 절단을 낸 것 같아. 반토막. 그리고 그 피바다야, 저기가 다. 그래서 아까 우물을 찾아야 된다라고 했던 게 그 우물을 찾아야 내 이 고통이 조금 해야질 것 같아. 그 자리에 뭔가 사악한 그 뭔가가 그 자리에 어떤 행위를 한 것 같더라고요. 그런데 우물이 우리가 생각하는 우물은 땅에서 올라와 있는 우물인데 자꾸 보여지는 우물은 땅에 붙어있는 우물이에요.
잠깐의 휴식 후 선생님은 다시 방문하였습니다.
딱 올라간다. 아까 그 냄새가 계속 나는 거야. 근데 저 집안에 들어가니까 더해. 우물이 있는데 우물이 왜 볼록하게 올라온 것처럼 안 보이고 바닥에 깔려있는 것처럼 보이지? 근데 그냥 이 피가 그냥 일반 사건 그게 아니라 그냥 피바다였어요?
네, 여기서 전기톱으로 살인했다니까, 일가 일가족을 아마 그런.
응. 우물 라인이 솔직히 그러고 이 자리가 그 사람이 미쳐서 할 수밖에 없는 자리야.
저는 우물 안을 들어가고 싶어서 미친 듯이 찾았는데요.
오, 오, 저 고미투 조심해. 고민 나봐라. 와, 대박이다, 이게.
이거 뭐야 이거? 안에 좀 좀.
우물인 줄 알았지만 저에게는 매우 익숙한 장소가 나와버렸네요.
아니, 여기 들어왔을 때 기분 어때요? 내가 그냥 궁금해서 물어보는 거야. 촬영으로 물어보는 게 아니야. 여기 들어왔을 때 기분 어때요?
기분이요? 저는 그냥 산속입니다, 저한테는.
그냥 산소?
뭐 익숙한 장소죠.
그냥 익숙한 장소. 하긴 이런 데 다니니까. 그런데 기분이 사람이 있잖아. 생체 리듬이 좋아질 때고 나빠질 때 있고 화가 날 때 있고 막 슬퍼질 때 있고 있죠. 여기 들어올 때 아무런 느낌 없었어요.
저, 제가 원래 감정이 잘 없어가지고 잘 못 느낀다 이런 걸. 네.
이때 무속인 한 분께서 우물을 찾았습니다.
어, 무 땅에 묻혔거든. 어, 이거, 이거, 이건 것 같다.
어!
아까 내가 봤을 때 우물이 올라오지 않고 땅에 묻혔단 말이야. 여기 어떻게 내려가?
뚜껑에 스티로폼 이런 걸로 덮어놨던가?
말도 안 되는 걸 알지만 진짜 땅에 묻혀 있었는데요.
아니, 이게 눌러보면 이게 이거 눌러봐봐. 이거 눌러보면 오, 이게 흙, 이 땅하고 틀려.
아, 이거 파보고 싶다.
아, 인위적으로 묻었네.
어, 어, 묻은 거야 이거.
실제로 우물이 땅에 묻혀 있었습니다.
기분이 그러니까 테두리가.
전 장비와 과학을 믿는 사람이며 무속을 믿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이번은 조금 신선했습니다.
그 우물이 땅에 묻혀 있다라고 보이는 거야.
우물을 발견했지만 땅에 묻혀 들어갈 수는 없었네요.
근데 그 우물을 찾아야지 뭐가 될 것 같아.
저한테는 조금 허무했었습니다.
근데 우리가 상, 생각하는 우물은 올라와 있잖아. 근데 보여주는 우물은 땅에 붙어 있어.
귀신의 집이라고도 불리는 이 장소, 오늘 직접 우물에 들어가 탐사를 해보고 싶었지만 땅에 묻혀버려 들어가지 못했는데요. 정말 아쉬운 마음을 안고 자리를 떠났습니다.
아, 제가 아까 그 우물을 좀 놀랐던 게 묻혀있다고 했었잖아요. 우물이 묻혀있다는 건 상상도 못 해봤거든요. 근데 실제로 묻혀있었더라고요. 이게 어떻게 가능한 일이죠?
그러니까 초입에 들어갈 때는 전혀 저도 감각이 없었어요.
네.
집을 가까이 가면 갈수록 그 피 비린내가 있어요. 그래서 어디에서 이 느낌을 받았나 하고 그걸 찾으러 올라갔고, 근데 우물을 찾아야 되는데 우물이 내가 여기를 처음 왔고 뭐 여기에 대해서 무슨 알고 온 지식들이 하나도 없는데 우물을 어디에서 찾냐 라고 했을 때 우물은 땅에 붙어 있어 라고 들은 거야.
그쵸. 아, 이게 그냥 들리나요, 이렇게?
네.
아,
땅에 붙어 있어. 땅에 붙은 우물이 어디 있을까? 라고 했는데 가서 보니까 우물이었어요. 그 우물을 찾고 나서는 구토 증상이나 이게 조금 괜찮아지기는 했지만 나머지 이제 잔 여물들이 남아 있었기 때문에 아, 여기서는 더 이상 내가 뭔가를 심령 행위를 하면 안 되겠구나. 촬영도 중요하지만 내가 다칠 수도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좀 했었어요.
사실 보셨다시피 장소가 되게 노후화돼 있고 제가 먼저 안전 체크를 했을 때부터 건물이 솔직히 무너질까 봐 저는 걱정을 했어요.
응, 응.
또 굉장히 많았잖아요.
응, 응, 응.
네, 거기는 스치기만 하면 파상풍이 걸리거든요. 너무 위험하다 싶어서 아, 여기는 좀 안 될 것 같다고 말씀드린 건데, 솔직히 가장 놀랐던 거는 진짜 이 우물이 묻혀있는 거를 아무도 모르는 사실인데 이거를 아신다는 것 자체가 저한테 너무 신선한 새로운 경험이었습니다.
그냥 주작도 아니고 가식도 아니고 진실적으로 내가 느끼는 거를 조금이나마 종사님이 좀 느끼셨으면 하는 게, 뭐 귀신을 잡고 뭐 접신하고 이게 중요한 게 아니었고, 아, 우리가 이런 행위를 하고 이런 무속신앙을 이끌고 간 이유는 이런 것들이 있어서 이렇습니다라는 한.
저희가 또 일본 편을 찍을지 안 찍을지 모르겠습니다. 다음 기회가 된다면 솔직히 저는 더 무서운 곳을 한번 같이 가보고 싶어요.
그죠? 진짜 더 좋은 장소에서 진짜 이런 행위들이 아, 조금 뭔가가 있었기 때문에 이런 게 이루어졌구나라는 또 그런 모습들을, 좋은 모습들을 기회가 되면 다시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네, 오늘의 고스트하우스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